자, 이번 시간에는 그 울타리나 화단 등의 그 조경용으로 심는 나무를 보러 왔습니다. 자, 이 나무 이름은 꽝꽝나무입니다. 꽝꽝나무. 여기 지금 뭐 상가, 주택가, 도로 근처인데요. 꽝꽝나무 이름 처음 들어보셨죠?
고급
특이합니다. 이게 얼뜻 보면 회양목하고 좀 비슷한데 회양목보다는 나무가 크고 또 이파리도 달라요. 굉장히 여기 이 부분이 회양목이고요. 잘 보세요. 색깔하고 요 이파리 이런 거하고. 자, 옆으로 오시면은 꽝꽝나무입니다. 꽝꽝나무. 요 이파리가 타면서 불에 타면은 여기에 불어올리면서 꽝꽝 소리가 나면서 탄다고 그래서 꽝꽝나무 열매가 이렇게 열려있죠. 열매가. 자, 숲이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건 아니고 꽝꽝나무, 회양목. 자, 도로에 이렇게 많이 식재되어 있는데 굉장히 이파리가 반질반질합니다. 광택이 나고 좀 더 두껍고 또 잎은 어긋나고, 요거는 이제 쌍떡잎 식물 감탕나무과라고 그래서 분포는 아시아 지역, 그 다음에 한국 그런 데가 원산이에요. 특히 이제 한국이 원산지라고 돼 있는데, 요거는 이제 다음백과, 지식백과하고 이제 두산백과를 많이 참조를 했습니다. 주로 바닷가나 산 기슭 뭐 이런 데 서식을 한다 그러는데, 주로 변산반도 쪽하고 이제 남해안 쪽, 제주도. 근데 지금은 뭐 주택가 뭐 이런 화단, 지금 여기도 이렇게 화단에 지금 심게 돼 있거든요. 나무가 상당히 굵습니다. 지금 굉장히 이건 나이가 좀 많이 먹은 것 같은데 수형 잡기도 굉장히 좀 편하고, 그래서 이게 내 환경성은 좀 보통 정도 되고, 보통 뭐 한 3m까지 큰다고 그러는데, 그거는 뭐 이렇게 다듬어 놓으면 3m 그런 게 문제가 아니고, 회양목처럼 짧게 하면 짧은 거고 크게 하면 큰데, 이건 울타리용을 많이 하기 때문에 지금은 한 1m 한 20 정도로 좀 싹 쳐놨네요. 그 어린 가지에 잔털이 있다 그러는데 지금 보시면 잔털은 뭐 별로 보이는 것 같지가 않은데요. 잔털이 보이는데? 어린 요것도 어린 가지인데 잔털이 확대 한번 해볼까요?
잔털 보여요? 오히려 요 잎에 약간 잔털 비슷한 게 있는 것 같고, 나무에는 잔털이 없어요. 그 다음에 보시면 어긋나 있죠? 보시면 어긋나 있어요. 잎이 어긋나 있어요. 그러니까 여기 하나, 여기 하나 이렇게 서로 마주나는 게 아니라 어긋나 있습니다. 잎이. 여기 보시면은 잎은 어긋나 있고, 잎은 좀 어긋나네요. 그리고 껍질은 회색? 회색? 약간 회색이 나네요. 보시면, 좀 회색이 나네. 나무는. 근데 반그늘 뭐 양지 그늘에서 잘 자라고, 아까도 얘기했던 중부 이남, 노지 월동이 되고, 그 다음에 잎은 이렇게 긴 타원? 긴 타원이라 그럴까요? 긴 타원식으로 생기고, 가운데 이렇게 약간 줄이 있고, 여기 보면 이렇게 뒤로 젖혀졌어요. 이렇게. 잎이 이렇게 젖혀져 있어요. 동그랗게 이렇게 말려가지고 좀 젖혀져 있습니다. 둥글게. 좀 특이해요. 회양목은 그냥 평평한데 얘는 좀 그렇네요. 표면에 윤기가 있고 짙은 녹색. 좀 반질반질하게 이렇게 반질반질하게 윤기가 좀 납니다. 얘는. 회양목은 좀 뒤석한 맛이 있는데 얘는 그러고요. 길이 잎이 길이가 뭐 1에서 3cm라고 그러는데 지금 봐서는 한 1에서 1.5cm 정도? 그 정도 되겠네요. 폭은 한 뭐 6에서 10mm 정도 그 정도 되고, 특히 얘는 좀 특이한 게 암수 딴그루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암나무, 순나무가 따로따로 있죠. 대표적인 게 이제 은행나무가 그렇고 비타민 나무가 그런데, 암수 딴그루고 꽃은 5월에서 7월 사이에 흰색으로 피고 열매는 검정색의 둥근색. 여기 보시면 이게 검정색의 둥근색이죠. 쭉 있어. 한번 먹어볼게요.
가자미도 있습니다. 손질된 가자미를 한 마리
여기 좀 씨앗인데
10,000원에 드립니다.
약간 단맛이 약간 있네요. 씨앗이 보이죠, 씨앗이. 좀 단맛이 있어요. 나무로 만지면 뭐 그렇게 거칠거칠하지 않고 부들부들합니다. 만질만 해요. 그래서 9월, 11월경에 이렇게 까맣게 이게 보면은 없습니다. 번식은 실생이나 이제 삽목을 많이 하고, 7월쯤에 아마 삽목하는 게 제일 잘 산다고 그러네요. 그래서 회양목은 이제 뭐 정원에 심어도 좀 키가 작은데 얘는 좀 키가 커서 뭐 정원수, 도로변 화단, 네, 울타리용으로 상당히 많이 해요. 가지가 치밀해서 이렇게 오면 아주 치밀하죠.
아주 저렴하게
이게 들어가기가 참 힘들죠. 이렇게 아주 조밀조밀하고 치밀하고 이파리도 그렇습니다. 굉장히. 그래서 울타리용으로는 상당히 아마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
대형
또 이게 수형 잡기도 좋고 수세도 아주 강하고, 수형을 좀 보면 여기 보면 이렇게 잡아놨는데 상당히 좀 멋있게 잡아놨습니다. 아마 울타리용으로 이게 해놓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. 딸기 잘 나고, 여기 까만 게 여기 전부 다 이게 씨알, 열매죠, 열매. 그래서 요거는 그렇게 여러 가지가 좋고, 간혹 뭐 이게 열매가 노랑이나 분홍색이 아마 있는 모양이에요. 그거는 아마 관상용으로 있는데 그 변이종으로 아마 간혹 나오는 모양이죠. 기본은 다 이게 검정색입니다. 근데 꽝꽝은 왜 그러냐면 이거를 태우면, 이 나무를 말려서 태우면 탈 때에 꽝꽝 소리가 난다 그래서 이름이 꽝꽝나무라고 불렸다고 합니다. 저도 태워보진 않았는데, 왜냐면 요 숲이가 여기가 좀 도톰해요. 그래서 이게 이 안에 물이 좀 있어서 이게 말라도 수분 때문에 타면서 아마 꽝꽝 소리가 나는 모양이죠. 그래서 이름을 꽝꽝나무라고 불렸다고 합니다. 참 이름도 재밌네요. 자, 그래서 이제 우리가 꽝꽝나무가 여기 탈 때 뭐 실험을 한번 해보니까 심한 거는 70데시벨까지 아마 소리가 난다고 그래요. 우리가 보통 대화할 때 그 소음 측정을 하면 60데시벨을 기준으로 삼는데 그보다 더 센 소리가 났다고 하니까 상당히 아마 센 것 같습니다. 한번 이거 나무를 한번 꺾어다가 한번 말려서 한번 태워봐야 되겠어요, 이거. 겨울에 보면 참새나 직박구리, 동박새 등이 아마 이 열매를 많이 따먹는 모양이에요. 전에 제가 피라칸타를 얘기했었는데 그것도 새들이 많이 따먹거든요. 근데 아마 이 꽝꽝나무 새들의 먹이도 되고 모양도 좀 특이하고 열매도 까맣게 특이하고 맛은 별로 없고 울타리 화단용으로 많이 쓰이는 바로 그 꽝꽝나무. 또 꽝꽝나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꽝꽝나무. 별 희한한 나무도 다 있네요. 근데 요거는 약리작용에 대해서는 찾아보니까 별로 없네요. 두산백과에도 없고. 그래서 혹시 다음에 그런 작용이 있는 게 보이면 제가 한번 다시 올리도록 하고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. 자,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